와, 8월 29일 수요일 오후 2시, 와, 대전에서 한달음에 달려오셨습니다. 대전에서 변호사 업무를 10년째 하고 계시는 권중영 변호사님, 그 유명한 검사로 20년 동안 형사사건을 맡으면서 추리소설 10,000권 이상을 일독을 하고 그 여세를 이어받아서 장편의 추리소설을 3권으로 10월 초면 출판이 됩니다. 독서 증진, 정서 함양을 위해서 침묵의 시간이라는 추리소설을 쓴 권중영 변호사님, 어떻게 해서 이 책을 쓰게 됐는지 한 말씀만 해주시죠.
제가 워낙 추리소설을 많이 읽다 보니까 외국의 추리소설을 주로 읽은 편이긴 하지만 항상 아쉬웠던 것은 외국 추리소설에 비해서 한국 추리소설이 너무 열악하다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추리소설을 쓰면 외국에 번역이 될 수 있는 그 정도의 수준의 실력을 가진 추리소설을 쓰고 싶은 생각이었고 실제 그게 될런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마음으로 소설을 쓰게 됐습니다.
와, 30여 년 동안 법조 생활을 하시면서 추리소설을 10,000권 이상을 일독을 하고 그 강력한 사건부터 정말 해괴한 사건, 특별한 사건을 실제 몸소 체험한 그 경험을 부장검사 출신으로 최초의 추리소설 작가가 되는 것입니다. 아마 글 쓰는 혼이 들어왔기 때문에 책 3편 분량을 2년에 걸쳐서, 아니 30년에 걸쳐서 썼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행복에너지에서는 권중영 변호사님의 책을 정말 베스트셀러가 넘어서 스테디셀러가 될 수 있도록 열정을 다해서 좋은 책 잘 만들겠습니다. 정말 권중영 변호사님이 소원 성취가 돼서 행복이 샘솟는 책, 에너지가 넘치는 책이 대한민국 방방곡곡에 전파되기를 간절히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더더욱 건강하세요.